The title of today's lecture is actually the Freedom Society. The 자유 사회입니다. A vision for building God's ideal world. 즉하나님 이상 세계를 건축하기 위한, 만족기 위한 비전입니다. 장건하기 위한. You know, we've all studied p r i n c i p l e and Father's words. 우리는 다 원리를 공부했고, 아버님의 말씀도 많이 공부했습니다. And we've heard that the kingdom of heaven, our eternal g d o m is coming. 그리고 이제 천일이 이제 올 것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But although we know it's coming. 그래서 오긴 오는데, the politics 네. economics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그래서 정치 체제, 그 경제 체제, 또 사회 조직이 천일국에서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구체적인 내용은 우리가 지금까지 몰랐습니다. And so this is the we would like to 그래서 그런 질문을 놓고, 지금부터 생각하고자 합니다. Man, 인간은 에덴동산을 상속 못 받고, 또 이제 지상천국을 어, 상속 못 받고, 그 대신에 지상 지역을 상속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복귀의 섭리 역사를 통해서. 인간을 다시 본연의 입장으로 복귀하도록 계속 역사가 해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담해와의 후손들을 에덴 동산으로 다시 돌아가, 돌아가도록 인도하는 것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인간의 타락결서 인간은 역사 속에서 암흑 같은 세계 아주 강한 세계에서 살고 또 계속해서 독재자 군그리고 노예 와 같은 상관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덴 동산에서 가지고 있었던 그 자유에 대한 희미한 기억이 남아 있었습니다. They could vote free for free stuff for 사람들이 깨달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민주주의를 가지고 우리가 정부한테 여러 가지 무상으로 받도록 우리가 투표하면 되는구나. 이런, 이렇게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권력에, 권력을 탐욕하는 지도자들이 이런 정책을 통해서 이런 포퓰리즘을 통해서 대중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그 퍼비리즘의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또 오늘날의 그리스도 보십시오. 그리스도 그동안 너무나 많은 것을 이제 사람들에게 무사무를 줬기 때문에 오늘날 사실상 무너지고만 상태입니다. And now by the of 그리고 지금은 이제 유럽이라는 독재 그 독재적인 그 힘, 그러니까 이제 유럽에 시키는 대로 지금 해야 할 상황입니다. 사실상 독재를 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남, 유럽, 유럽 남부 지방에 곧, 곧 잡을 수 없는 복지, 사회복지 지출 때문에 유럽 연합 전체가 지금 무너질 수 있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퓰리즘, 또 여러 가지 무상으로 받는 것이 역시 값이 있는 것입니다. 그 값이 뭐냐면 결국 여러분의 자유인 것입니다. Then what is the role of the unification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통일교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사실 통일교는 미래의 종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재림주의의 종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세계 사람들에게. 이제 그 어, 사회복지라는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가르칠 수 있는 것은 그리고 그런 신학을 사람들에게 가르칠 수 있는 것은 독일 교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유 사회를 가르칠 수 있는 것은 동일밖에 없습니다. If you look at history, religions have always been the support and buttress of the state. 사실 역사를 통해서 종교가 그, 맡았던 역할을 보시면은. 언제든지 국가를 어떤 체제를 지원하는 역할이었습니다. 사실 미국이, 미국의 건국 초기에는 아주 이런 자유사회의 좋은 예가 나타났습니다. 그것이 사실상 지상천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회를 뒷, 뒷받침하고, 그런 사회를 보호할 수 있는 종교가 그때 당시는 없었습니다. Many to of the state. 사실 그때 당시의 종교, 그러니까 미국의 기독교는 어떻게 가르쳤냐면 오히려. 자비로움을 그 가르치면서 이제 그런 것을 가르치면서 이제 정부가 더 사회 복지를 늘려야 된다. 정부는 더 커져야 된다. 이런 것을 기독교가 가르쳤습니다. 사실 이제 아주 훌륭한 사회가 있었는데 그런 사회가 이제 퇴화하는 것을 어그 종교가 많이 큰 역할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영원한 평화, 영원한 자유, 영원한 지상적을 원한다면 체림 주민님의 가르침, 통일교회의 가르침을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We, the members of the Unification Church, stand for freedom.